어, 아들 녀석들에는 아들이 총 어, 세 명이 나옵니다.
네.
그래서 아들 중에 하나 아들은 계속 짝사랑을 하는 그 캐릭터고요.
이 짝사랑은 좀 달콤한 짝사랑인가 아니면 좀 이렇게 아픈 사랑인가요?
아픈 짝사랑이죠. 십 년, 예, 십 년째 짝사랑을 하는 거고.
아파요? 그러면 좀 둘 다 약간 느낌이 발라드 느낌이 막, 어, 또 하나 질문이요.
맞습니다. 예, 예, 예. 빠른 노래는 아니고요. 느린 노래로.
질문이 있어요. 그럼 하나만 더. 그러면 혹시 작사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?
어, 지금 질문 잘하셨는데요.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
네.
아, 팁을 주시네요.
어, 오에스티 같은 경우에 작사를 할 때 가장 사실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요.
네.
어떤 한 장면에 그 곡이 들어가긴 하는데 반드시 그 장면에만 쓰이는 건 아니거든요.
네. 네. 네, 그쵸.
그래서 그 캐릭터에 보통 맞게 쓰일 수 있도록 조금 광범위하게 가사를 써주시는 것이, 예, 보통 노래를 들으면은 뭐 A 파트가 있고 B가 있고 클라이막스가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되죠.
네. 어, 네. 네.
앞에 그 인트로 부분이 너무 길면은 방해가 되겠죠.
어,
클라이막스부터 시작을 해도 괜찮고요.
음,
뭐 굉장히 긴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사비가 먼저 나오는 게 좋다라는 건 거죠?
네, 맞습니다.
어,
방송에 그 만드신 음악을
네.
네.
사용을 했을 때, 어, 잘 맞지 않는다 그러면 애석하지만 사용을 하시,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
네. 네.
아, 저희가
아,
예, 맞습니다.
열심히 만들어도 사용을 못할 수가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하긴 그거는 또 이제 혼자만의 결정이 아니시고 이제 감독님의 어떤, 그쵸, 홍봉도, 예.
아우, 저희 메인 피디님, 예, 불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감독님이
김경희
김경희
김, 어?
감독님.
피디님이십니다.
김경희 감독님, 또 제가, 제가 글로리아 작품을 또 같이 했거든요.
아, 아세요?
아,
맞습니다.
하지만 네가 더 유리한 게 있지. 이강은 너만큼 절실하진 않을 테니까.
여자 감독님이시지만 무서운 분이세요.
그러면 오히려 더 어떤 감성적인 부분을 더 섬세하게 보실 수도 있.
네.